우와, 퍼펙트. 자, 쫀득쫀득하고 맛있는 옥수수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캔 옥수수를 준비해 주시고요. 옥수수에 물기를 있는 거를 다 이렇게 빼주시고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물기를 뺀 옥수수 준비해 주시고요. 모짜렐라 치즈, 피자 치즈, 또 치즈, 다른 종류의 치즈, 그리고 튀김가루예요. 2스푼 정도 해서 잘 섞어줄게요. 부침가루를 사용하셔도 되고요. 밀가루를 사용하셔도 되는데, 밀가루를 사용하시면은 간을 조금 해주셔야 되겠죠? 물을 약간 넣어주시고 한번 섞어줄게요. 약간 덩어리가 뭉쳐지는 듯한 느낌이 나게. 자, 여기에 피망, 쪽파. 색도 예쁘고 맛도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. 어느 정도 맛이 예상이 되지 않으시나요? 피자에 넣는 그 재료들이 많이 들어가 있죠? 후추도 약간만 톡톡. 식용유를 부어주시고 넉넉하게, 조금 넉넉하게 해주세요. 다 넣어도 되겠다. 약간 두툼하게 만들어 주겠습니다. 처음부터 불을 세게 하지 마시고 약한 불로 천천히 익혀주시면 됩니다. 어른이고 어린이들이고 누구나 다 좋아할 수밖에 없는 메뉴예요. 조심조심 조심조심. 너무 맛있겠다. 와, 이렇게 겉이 약간 노릇노릇하게 색이 날 정도로 이렇게 구워주셔야 속촉에 속에 치즈에 뭐 그냥 그 바삭함과 아우 그냥 보면 아시겠죠? 이거는 진짜 이건 완벽하다 이거. 우와, 퍼펙트. 맛있는 옥수수전 완성. 따뜻할 때 얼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도 쫀득쫀득하고 바삭한 옥수수전 한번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. 맛있네요. 치즈. 안녕.